안녕, 반가워. 토끼가 길을 가다가 친구들을 만났어요. 토끼 둘이 길을 쫑긋쫑긋하며 안녕, 안녕, 안녕. 바다 거북이 헤엄을 치다가 친구를 만났어요. 바다 거북 둘이가 기적기적 헤엄치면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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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하네. 응? 원숭이가 나무를 타다가 친구를 만났어요. 원숭이 둘이 대롱대롱 매달려서 안녕, 안녕, 안녕 하고 이렇게 인사하는 시아야. 안녕 하고 인사하네. 응? 참새가 집으로 가다가 친구를 만났어요. 짹짹짹 짹짹짹. 참새 둘이 반가워서 안녕 안녕 하고 인사해요. 안녕 이렇게 시아야. 응? 유모차를 타고 가다가 친구를 만났어요. 방긋방긋 웃는 얼굴 둘이 안녕 <laughs> 안녕 하네. 애기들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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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아야. 안녕 안녕 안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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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헤어질 때도 방긋방긋 웃는 얼굴 둘이 안녕 하고 하네. 안녕 잘가 이렇게 하네. 안녕 잘가 안녕 잘가 하고. 우와. 자. 우리 시아가 책을 읽었어요. 안녕 하고. 우리 시아가 좋아하는 소리 안녕이지. 안녕. 책을 그래 이제 입으로 느껴봐. 우리 시아 이제 눈으로 봤으니까 입으로도 느끼고 손으로도 막 만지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모서리는 뾰족해요. 뾰족해서 아야 해요. 응. 자, 그럼 자, 시아 책 여는 촉감놀이 해볼까? 응? 책장 넘기는 놀이 해볼까? 어, 싫어. 알겠어, 건드리지 말라고. 알았어, 알았어. 안 건드릴게. 안 건드릴게, 엄마가. 아이고, 아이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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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안녕, 시아야, 안녕. 지금 우리 시아는 책 모서리를 입에 넣고 싶구나. 우와, 우와. 안녕, 반가워. 똑똑똑똑. 여기 이 친구도 책을 읽고 싶대. 응? 곰돌이 친구도, 응? 여기 책을 읽고 싶대, 시아야. 응. 그래, 그래.